이게 또 문제가 아니라 어 제, 저희는 기자기단이 시에서 이제 선정받은 특별 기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하세요.
일단 오늘 우리는 명인 기자니까 기자증, 기자증 보여주세요. 기자증 없어?
어, 없어. 기자들은 늘 이런 복장을 하고 다닙니다. 자, 이제 저희는 사진 찍으러 갑니다. 기자다운 눈빛을 좀 하고 날카롭게 가야 됩니다.
오늘의 사진은 아름답고 럭셔리하게 찍는 게 목표입니다.
네, 저희 왔는데 혹시 어디로 가면 되나요? 여기 이 층인가 삼 층에 있나요? 네, 지금 현재, 현재 현장에 와서 사진을 기자답게 맨발로 찍을 준비를 했습니다. 농악대기 때문에 농악에 딱 맞는 개량 한복을 입고 온 미생물, 그리고 자세도 잘못된지 모르겠지만 어, 기자단답게 좀 체통을 지켜줬으면 좋겠는데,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찍는 모습들도 볼 수 있습니다. 혹시 그 인터뷰는 어느 자리에서 하시면 좋을까요? 오늘은 인물, 기자에 쓸 인물을 찍으러 왔는데 열심히 찍고 계신. <laughs> 네. 저, 저 뒤꿈치는 왜 내린 건지 모를 정도로 과한 포즈. 너는 보통 사진 찍을 때 어떻게 찍는지 한번 보여주면 안 될까? 삼, 이, 일. 네, 허세에 이제 잠식된 경우 본인이 뭘 찍고 있는지 모르지만 일단은 엉덩이부터 빼고 보는.
이거 왜 그거 안 되지?
<laughs> 지금 이제 시 이제 주무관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장면입니다. 저희는 촬영을 하러 왔는데 시에서 나오신 분들과 함께 뭐 정체를 알 수 없는 대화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공손한 자세로 네, 있는 비즈니스맨. 이 와중에 저는 이거를 찍고 있느라 네, 이렇게 <laughs> 반바지를 입고 저희들은 현장 나오면 이렇게 좀 공손한 자세로 일한다. 영상의 모습과는 조금 다르다는 부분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모든 촬영을 마치고 예, 사무실로 돌아가야 되는 예, 상황이어서 잠깐 우리 또 명함 또 드릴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명함도 드리고 있습니다.
이게 지금 이렇게 그냥 고생을 하시는
음. 아무튼 뭐 이렇게 저희는 오늘도 하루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코로나 그리고 매우 더운 날씨 때문에 지칠 텐데 다들 힘내시고요. 파이팅 하십시오. 견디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. 파이팅!